사람들하고 부딪히는 것도 싫고 자꾸 회피하게 돼요. 이렇게.
나이도 좀 들어가고 하니까 자신감도 좀 많이 떨어지고 자식 보기도 좀 미안하죠.
외로움도 많이 타고
마음대로 웃지도 못해요. 부끄러워서. 이제까지 살면서 왜 이랬을까 이런 허무한 점이 너무 많죠.
옛날에는 안 그랬거든요.
무서울 건 없었죠, 솔직히.
웃기도 잘했고
쾌활하고 좀
잘 나갔었으니까.
너무 예쁘다고 그런 소리도 듣고.
어릴 때는 뭐 즐거울 때도 있으니까.
딸내미하고 여행도 다니고.
취업도 하고 애한테 돈 안 벌려도 되고.
젊었을 때 같이 나 자신을 위해
환하게 웃으면서 살아보고 싶어요.